로마서 12장 1절부터 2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예배하고자 이 시간 나왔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 감사와 기쁨으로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는데 그 은혜를 기억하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을 전한 저에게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 기념주일입니다. 1517년 10월 31일 마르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당문에 95개조 반박문을 내걸었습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새로운 교회를 만들자라는 외침이 아니라 복음으로 교회를 다시 회복하자라는 절규였습니다. 이 내용을 읽어보면 아주 절절합니다. 그 당시에 로마 교황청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성 베드로 대성당을 세운다고 자금을 이제 모으기 위해서 면벌부, 면죄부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면벌부라는 것을 이제 팔았습니다. 헌금함에 동전이 떨어지는 순간 영혼이 연옥에서 천국으로 올라간다. 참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헌금을 모은 거예요. 얼마나 기막힌 말입니까? 이러한 상황에 많은 진정한 신앙인들이 분노했고요. 루터도 분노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을 돈으로 사고 팔 수 있을까? 그래서 외친 것이 뭐냐면 교회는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복음을 회복해야 된다. 그래서 이 95개조 첫 문장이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의 주님이시며 선생이신 그리스도께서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신자의 전 생애가 회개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도하셨다. 주님이 의도하신 것이 무엇이냐? 진정한 개혁, 그것은 제도나 구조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앞에서 한 성도 한 명 한 명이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나아가서 회개하는 것이다.
주님께서 의도하셨던 것은 바로 이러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12장 1절 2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거룩한 산 제물이 무엇입니까? 제물은요, 원래 죽는 거잖아요. 그런데 산 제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죽었지만 살아있는 제물, 희생하지만 생명을 품는 존재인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으로 세워진 사람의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곁에 오셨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희생에서 구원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새로워진 성도, 복음으로 새로워진 교회는요, 단순히 예배를 그냥 드리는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을 제물로서 드리는 교회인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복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을까? 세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복음은 우리의 중심을 새롭게 한다는 겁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새롭게 하신다. 예, 루터의 교육이요, 교회의 제도, 뭔가 이거를 바꿔보자, 그런 것으로 시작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회개해야 되고 우리의 마음부터 개혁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변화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기 시작해야 되는 건데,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니는 것이 신앙의 척도가 될 수 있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았을지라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게 진정한 신앙 아니겠습니까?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진짜 개혁적인 신앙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외형보다 중심을 보시잖아요. 겉으로 거룩해 보이지만 마음이 복음에서 멀어져 있다면 성도의 신앙은 죽은 신앙이고 교회는 죽어있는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지킬 만한 그 어떤 것 중에 더욱 마음을 지키라고 했어요. 마음. 왜요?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이 새롭게 되고 회복이 되어야 진정한 개혁의 신앙을 갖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복음은 우리의 관계를 새롭게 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우리의 관계를 새롭게 합니다. 여러분, 로마서는요, 앞에서 헬라인 또 유대인 이러한 언급들이 계속 나옵니다. 유대인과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간의 갈등이 이 로마의 이 성도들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이 1장부터 계속 전반부에 계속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야, 사실은 우리 모두가 다 여러 가지 출신 성분이 있고 인종이 다르고 그러지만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 아니냐. 그리고 우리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거 아니냐. 어떤 우리의 역사가 대단해서 언약이 있어서 율법을 지켜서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 죄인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은혜 받은 것, 구원받은 것이다. 그것을 계속해서 강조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참 연약하죠. 우리의 외적인 조건들이 우리의 마음을 때때로 닫아버리게 만들고, 생각이 다르면, 배경이 다르면, 신앙의 연수가 다르면, 여러 가지 판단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선을 긋고 판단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근데 복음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3장 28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3장 28절 시작. 아멘. 복음으로 새로워진 교회가 어떤 교회냐? 이러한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죠. 선을 그었던 그 기준들, 그 벽들을 허무는 것이 교회라는 겁니다. 서로 다른 이들이 함께 앉을 수 있고 대화를 나눌 수 있고 삶을 나누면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함께 고백할 수 있는, 전혀 다른 세상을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함께 모여서 사랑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요, 다르게 되면, 서로 다르면요, 적을 만드는 거예요. 비난하고 헐뜯고 정죄하고 업신여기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다르다는 것을 은혜로 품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교회를, 공동체를 이루어갈 때 우리는 서로 다르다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면 그 은혜를 형제 자매들과 나눌 때 어떻게 나누겠습니까? 로마서 12장 10절을 보면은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어떻게 해요? 먼저 다가가는 겁니다. 먼저 용서하고 먼저 섬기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복음으로 새로워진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관계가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먼저 다가가는 거예요. 먼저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 안에서 우리의 관계가 새로워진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복음은 우리의 사명을 새롭게 합니다. 우리의 사명. 복음은 단지 나만 구원하는 소식이 아니라 바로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는요, 닫힌 교회가 아니에요. 아, 우리끼리 예배하고 우리끼리 구원받자. 그게 아니라 세상 가운데 나가는 겁니다. 찾아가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 방향에서 이제 성탄절을 디데이로 정해서 VIP를 초청하는 것을 목표로 지지난주에 첫 번째 부류의 분들을 제가 지정을 했습니다. 뭐였습니까? 우리가 함께 예배했지만 우리 곁에 함께 하지 못하는 우리의 성도들이 있어요. 때로는 1년, 2년 넘게 우리가 보지 못한 우리 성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성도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먼저 사랑을 고백하며 찾아가는 겁니다. 그들의 손을 잡아주시면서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될까요? 성도님, 그리웠습니다. 함께 다시 예배드리시지 않겠습니까? 한번 연습해 볼까요? 옆에 있는 분 손을 잡아주시면서 그리웠습니다. 함께 예배드리러 오시지 않겠습니까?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손을 꼭 잡아주시고 보고 싶었다고 그렇게 얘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그런 스킨십이나 또 말 한마디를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두 번째는요, 우리가 연초부터 품고 기도하던 태신자들, 그들을 우리가 초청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머물러 있지 말아야 되고요, 흘러가야 됩니다. 특별히 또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지인들 중에 아, 이 사람이 정말 복음을 받아들였으면 좋겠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계속 우리가 기도했던 사람들을 이번에 특별히 성탄절에 우리가 초청하면서 그분들이 예배당에 나올 수 있도록 함께 그렇게 초청하는 시간을 갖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우리 지역의 이웃들을 초청하는 겁니다. 이 땅에 많은 나그네들이 있잖아요. 다문화 가정, 또 탈북민, 이주 노동자들, 이러한 분들이 우리 곁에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 복음이 들려지기를 위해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준비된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가 재작년부터 계속해서 전도훈련을 해왔습니다. 제 안에는 그런 부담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이 전도의 사명, 특별히 풍성한 복음 전파를 해야 된다라는 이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 다른 게 없습니다. 나가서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기간 동안 이렇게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3주, 3주, 3주 이렇게 9주에서 첫 번째는 우리 장기 결석 성도를 찾아가고, 그 다음에는 우리 태신자들을 초청하고, 마지막에는 우리 이웃들을 초청해서 함께 이곳에서 예배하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의미를 묵상하고 주님께 예배하는 예수님의 생일잔치를 좀 잘 차려드리고 싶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소원하는, 품고 있는 그러한 영혼들을 이 기간 동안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다니엘 기도의 기간 동안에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가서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함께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500년 전 루터가 일어났던 이유는요, 단 한 가지였어요. 그게 뭐냐? 교회가 복음으로부터 멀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형식은 남아 있습니다. 거대한 건물을 짓고 있었어요. 그러나 복음의 능력이 사라졌었잖아요.
예배는 있지만 눈물이 사라지지 않았나요? 사역은 많지만 사랑이 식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 교회가 다시 복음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으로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종교개혁의 구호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여러분들과 함께 외치고 싶어요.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신앙생활하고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예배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종교개혁의 정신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함께 외쳤으면 좋겠어요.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말씀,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 아멘. 이게 바로 종교개혁자들이 외쳤던 구호예요. 왜냐? 이것으로부터 너무나도 멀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외침이 구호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에서 울려 퍼지는, 끊임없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 우리의 심장 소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말씀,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나의 신앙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가 복음으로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관계가 복음으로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복음으로 다시 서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은요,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과거로 옛날에 그냥 예수님이 하셨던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오늘 우리를 살아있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이죠. 죽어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복음이 살아있으면요, 교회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복음이 살아있으면 우리는 어떤 어둠 속에서도 생명의 빛을 비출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우리 자신이 우리의 중심으로부터 복음으로 새롭게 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새롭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관계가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로 한 몸을 이루어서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또 이웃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 담대하게 나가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개혁하고 새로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고 싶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해마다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우리가 이 시기에 보내는데요. 그냥 이 시기가 됐으니까 하는 게 아니라 올해도 우리가 또 새로워지기를 소망하면서 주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복음으로 무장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신이 복음으로 무장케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복음으로 다시 하나 되게 해주시고 복음으로 세상을 들썩이게 만드는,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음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서 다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초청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음으로 우리를 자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져서 더 이상 주님 죄의 노예가 사망의 노예가 되지 아니하고 복음으로 새롭게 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중심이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살아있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관계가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분짓고 있는 세상 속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갈라놓고 서로를 헐뜯고 정죄하게 만드는 이 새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몸인 것을 기억하며 하나 되어 서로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사명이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이제 주님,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나아가 복음을 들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또 곁에서 예배했던 우리의 형제 자매들, 또한 우리의 태신자들, 또 우리의 이웃들을 향하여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다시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는 이 예배에 아버지 함께 이 공동체 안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가 다시 기도하면서 이 두 달 9주 동안 구주의 사랑을 전파하고 나누며 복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다시 새롭게 세워지기를 원하오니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 주님, 우리 한 해 동안 품었던 태신자들, 그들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또 이 지역의 이웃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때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다 같이 우리 태신자들을 위해서, 우리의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연초부터 계속해서 품었던 태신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정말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한 영혼 한 영혼의 이름을 적어서 함께 기도해 왔습니다. 주님, 그들이 구원받을 때가 바로 이때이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해 주시옵소서. 그들의 연약한 마음을 다시 견고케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심령을 다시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옥토와 같은 마음밭을 예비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이 지역에 계속해서 풍성하게 복음을 전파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준비된 사람을 만나게 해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없어서 듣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아버지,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며 찬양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